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6월 5일 최고등급 파트너 쿠폰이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씨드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통방어 7.61%, 마법방어력 53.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PVP 관통방어 7.61%. 정말 좋은 능력치죠. 자, 그리고 전설을 뽑았다는 거. 와, 관통방어 좋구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서 마법방어력 53!
다 전설 나왔어, 둘 다.
<laughs> 와, 둘 다 전설이 나와버렸습니다.
와.
와, 이거 확장하기 너무 잘했네. 와.
제 눈빛 봐. 봐봐. 날 확장하기 잘했지? 이런 눈빛이야.
자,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이 마법방어력 53, 최대 53까지 올라가고 PVP 관통방어 7.61%. 와우, 너무 좋구요. 동반자는 골드로 교체가 가능한데 제가 안 한 이유는 이 알스비드르 자체가 괜찮습니다. 이 스토리덱 능력치도 PVP 관통방어와 마법방어력 괜찮죠. 자, 좋은 능력치 올려주고 또 중요한 거는 이 알스비드르 자체도 좋다는 겁니다. 빈스카프하고 비교를 해보면 물방, 마방 높죠. 그리고 몬스터 피해 방어는 똑같고 보스 피해 방어는 2% 떨어지지만 이 빈스카프에는 PVP 피해 방어가 없습니다. 하지만 알스비드르에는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빈스카프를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알스비드르를 뽑았다 하시는 분들은 교체를 하지 말고 이거 확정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빈스카프나 100일 기념으로 줬던 미르크파리는 PVP 피해 방어가 없습니다. 이 다른 영 동반자를 확인을 해보면 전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빈스카프나 이 미르크파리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토리덱 능력치만 보고 뽑을 게 아니고 지상 영 동반자 자체 능력치와 스토리덱까지 만족하는 알스비드르를 먼저 뽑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 스토리덱 능력치만 보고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 공중 영동반자 엘스카가 이 가장 좋습니다. 엘스카는 몬스터 피해, PVP 피해, 스킬 피해 이 세 가지가 전부 들어가 있는데 그 외에 영웅 동반자를 보면은 이 세 가지 들어가 있는 영웅 동반자가 없어요. 단 한 마리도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웅 동반자 모든 스토리덱 능력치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왼쪽이 영웅 동반자 지상, 오른쪽은 영웅 동반자 공중. PVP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운단 필수로 뽑으셔야 되겠죠. PVP 회피를 올려주죠. 자, 그리고 이제 프레키는 회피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공캐라면 이제 흐림팍시 일반 공격 피해와 마법 공격력, 네, 물공캐라면 이제 드레이무 물리 공격력. 그 다음에 이제 블로스도 괜찮습니다. 몬스터 피해 방어, 스킬 피해, 산트도 이제 스킬 피해, 강타 피해 방어. 자, 그 외에 이제 PVP 관통은 오로스타, 알스비드르는 PVP 관통 방어, 마법 방어까지 올려주죠. 자, 스토리덱 능력치 확인하시고 좋은 영웅 동반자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씨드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6월 5일 최고등급 파트너 쿠폰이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씨드후원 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